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두 박자에 맞춰서 무릎을 구부리면서 앞으로 또는 뒤로 디딤하는 동작을 해봤는데요. 잘 되셨는지 여러 번 반복하면은 잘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가서 뒤꿈치부터 일단 뒤꿈치 중간 발 디딤할 때 3단계 하는 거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죠. 자, 그 3단계에 맞춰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면서 앞으로 혹은 뒤로 디딤하는 걸 첫 번째 시간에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그 굳히는 다리를 구부리면서 굳히는 과정을 빼고 그냥 한 박자에 한 걸음씩 나가는 동작을 한번 익혀보도록 할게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발 뒤꿈치부터 3단계로 앞으로 디뎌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자, 역시 뒤꿈치부터 한다고 했죠. 자, 마찬가지로 골반이 틀어지지 않도록 똑바로 있는 상태에서 다리를 포개서 이렇게 앞으로 나가도록 하면 됩니다. 너무 지나치게 꼬면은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렇게 꼬면 안 되겠죠. 그건 아니고 다리가 여기가 벌어지지 않도록 스쳐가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른발부터 역시 앞으로 나가면서 중심이 오른발로, 지금 중심이 왼발에 있는데 이 왼발에 있는 중심을 오른발로 점점 옮겨가면서 발끝이 닿으면서 구부리고, 이때 구부릴 때 오른발과 왼발의 차이가 나지 않도록, 벌어지지 않도록 그만큼의 앞뒤로 좌우를 벌리면 됩니다. 너무 많이 벌려서 이렇게 무릎이 뚝 떨어져 나가게끔 하지 마시고, 자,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무릎을 살살 붙여가면서 걸어가시면 됩니다. 자, 앞으로 한번 걸어볼게요. 오른부터 한 걸음, 두 걸음 나가고 나서 다리가 천천히 오는 게 아니라 하나 하면서 나가고, 둘, 셋, 넷, 하고 무릎을 꾹 구부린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슬금슬금 이렇게 연결이 되도록 하나, 둘, 둘 이게 아니라 하나, 둘, 셋. 슬렁슬렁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물론 이제 음악이 나오거나 뭐 요거를 조금 더 빨리 할 수도 있고 느리게 할 수도 있지만 처음 연습하실 때는 내가 구령을 붙이면서 나의 수준에 맞도록 하나 해야지 하나, 둘, 셋 이렇게 빨리 걸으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자, 각자에 맞는 그 빠르기로 박자를 세시면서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옆으로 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볼게요. 오른발부터 하나, 둘, 셋. 벌떡 일어나지 마시고 천천히 일어나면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발자국 앞으로 나갔습니다. 자, 이제 뒷모습 한번 보여드릴까요? 뒤로 가는 거. 뒤에서 앞으로 가는 거. 자, 뒷모습으로 앞으로 전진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오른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발자국 앞으로 또 나갔습니다. 다음은 또 옆모습, 다른 쪽에서 보이는 옆모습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자, 해볼게요. 하나, 둘, 슬금슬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번. 자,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한 줄이 있다 생각하시고 가면 되지, 이걸 너무 줄을 지나쳐서 하나, 둘 이렇게 너무 꼬면 안 돼요. 자, 그리고 발이 발가락과 발가락이 약간 바깥쪽으로 벌어지도록 하시는 거 중요합니다. 이렇게 일직선으로 하지 마시고 살짝 벌리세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똑같은 방법인데 뒤로 가는 거예요. 뒤로. 마찬가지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뒤로 갈 때는 발뒤꿈치부터 짚을 수 없으니까 발끝부터 짚으면서 중심이 뒤로 완전히 뒤꿈치가 땅에 닿아서 무릎이 구부러질 때까지 눌러주시는 거예요. 천천히 꾹, 둘, 꾹. 예. 우리 이 한국무용은 불씨를 굉장히 중요시해요. 우리는 땅을 기반으로 하는 농사를 짓는 나라라서 이렇게 땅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서 꾹꾹 눌러주는 그런 동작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뒤로 가는 거 한번 해볼까요? 계속 뒤로. 자, 오른발 뒤꿈치부터 하나, 꾹 눌러줄 때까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엔 다시 옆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엔 뒷모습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에는 다시 옆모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에는 그러면 앞으로 가는 모습, 뒤로 가는 모습 연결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천천히 지난 시간에 했던 두 박자 디딤, 그리고 오늘 한 한 박자 디딤, 요거를 박자를 구령을 여러분들이 어머님들께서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세어가면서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나의 박자에 맞춰서 천천히 하시다가 나중에는 음악과 함께 하시면 더 재미있게 잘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나만의 박자로 연습을 조금씩 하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가는 거 한 번만 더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자, 나는 조금 자신 있다 그러면 하나, 둘, 하나, 둘. 좀 자신이 없다 그러면 천천히 하나, 둘, 하나, 둘, 자신 있다. 둘, 하나, 둘. 이렇게 속도를 조금 달리하면서 좀 천천히 했다, 좀 자신 있으면 좀 빨리 했다, 이렇게 하면서 연습을 하시면 아주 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이만 마치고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